뭐라고 했나 하면요. 아들아, 나 이제 너거 애미하고 죽어도 못 살겠다. 나 이혼해야 되겠다. 아, 아, 아버지가 전화를 해가 어마이하고 이혼한다 하니 기가 차지요. 깜짝 놀래가 아버지 왜 카는겨? 그러니까 하여튼 내가 죽어도 못 살겠으니까 너가 누나한테도 캐라. 내가 이혼한다고 그래 꺼내요. 그러고 전화를 탁 끊어보는 거라요. 그래 놓고는요, 마누라한테 할매한테 하는 말이, 내일 우리 결혼기념일인데 아들이 다 올라겠다. 아들이 다 온대. 결혼기념일에서 온대요. 근데 사실은 저 이혼한다 하니 놀래갖고 오지요. 그죠? 그냥 결혼기념일이라 하면 안 와요. 맞지요? 명절에 한번 올똥말똥이죠, 자식들이. 그죠? 예, 그러니까 내 아, 자식 오라고 <laughs> 거짓말로 이혼한다 했어요. <laughs> 재밌는 할아버지요, 할아버지지요. 근데 요새 젊은 사람들이 사는 것도 바쁘지만은요, 또 어른들을 그전 옛날처럼 공경하는 마음이 없어요. 왜 그럴까? 그 생각을 해봤어요. 왜 공경하는 마음이 없을까? 그런데요, 보통 옛날에는 스무 살 되면 장가가요. 그죠? 옛날에는 스무 살, 예, 스물, 스무 살 되면 장가가가지고요. 한 이십 년 동안 알을 놓으면요, 삼 년 터울로 놓으면요, 한 일곱 명 낳아요. 한 일곱 명 애를 놓고 살다가 십 년만 더 살면 오십 살까지 살면 더 못 살아요. 옛날에는. 다 오십 살 되면 거의 다 돌아가셔요. 예, 그렇게 육십 살 되면은요, 환갑잔치 해주는 건 왜 그렇습니까? 오십 되면 다 돌아가신데 육십 살까지 살면은 너무 오래 잘 살았다고, 예, 축하한다고 환갑잔치 해주는 거예요. 그렇지요? 그러니까 이제 옛날 자식들은 어, 어, 부모가 돌아가시면 큰 걱정이라. 왜냐하면 오십에 돌아가시니까요. 내, 내뿐이 아니고 내 밑에 줄줄이 세 살 터울도 동생들이 수두룩한데 부모가 돌아가시면 우야합니까? 그거 누가 다 키웁니까? 그죠? 그러기는 부모가 돌아가시면 큰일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부모가 돌아가시려고 하면 돌아가시면 안 된다고 막, 막 옛날엔 또 의술도 안 좋아가 병원 시설도 안 좋고 하니까 고치기 어려우면요, 손가락 잘라가지고 피를 먹여주고 그랬지요. 뭐 피도 먹여주고 이래가지고 부모가 살아야 된다 했어요. 그런데 요새는요, 오십 살까지 사는 게 아니고 백 살까지 살아요. 백 살까지 살고요. 동생들도 그렇게 줄줄이 안 낳았어요, 요새는요. 그러니까 부모가 꼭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. 그러니까 효도를 별로 안 해요. 그러니까 집에 오지도 안 하고 오죽하면 내가 이혼한다 하겠어요. 그죠? 그런 세월이니까 이제는 내가 내 나를 챙겨야 된다. 그죠? 내가 내 단도리를 해야 돼.
그러니까 <laughs> 맞지요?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잘 살고 즐겁게 살고 이래야지 자식 바라보고 있으면 안 된다, 그죠? 그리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어느 노부부가요, 엄청 노부부가 엄청 사이가 좋아. 그 노부부는 늘 부부가 손잡고 공원에 산책하고 막 이러니까요. 아랫집 젊은 사람이 가만히 생각하니까요, 어째 저렇게 사이가 좋은가 싶어가지고요. 그래 이제 불, 불렀어요. 어르신 하나 물어봅시다. 어르신은 늘 그렇게 사이좋게 손잡고 다니면서 정말 행복하게 잘 사는데 그렇게 사는 방법이 뭡니까? 비결을 좀 가르쳐 주세요 하니까 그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요, 우리는 결혼해서 지금까지 한 번도 싸워본 일이 없다. 그 어째서 한 번도 싸워본 일이 없냐 하니까, 아, 우리 집에는 법을 세웠는데 큰 일은 내가 결정하고, 큰 일은 내가 결정하고 짜잘구리한 일은 마누라가 결정하고, 예, 그렇게 우리는 살았다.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면 큰 일 결정하고 할 때 어째 그래 한 번도 안 싸웁니까 하니까 하는 말이, 그동안에